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루입니다. 오늘 한번 제가 음, 초콜릿 만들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일단은 생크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생크림 쭉 쭉쭉쭉 빨아요. 생크림 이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우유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이제 이걸로 잘 섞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섞인 것 같으면요, 이제 코코아 가루를 넣습니다. 역시 제일 중요한 거죠. 코코아 가루.
I would like to introduce myself. I'm uh, uh, Early Years Coordinator.
자, 코코아 가루 한, 한 스푼,
I hope you guys are uh,
그리고 한 티스푼 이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이렇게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the uh, that are uh,
자, 밖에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physical. I would love to see all
음, 왠지 초콜릿 색깔이 아닌데요. 왜 그렇죠? 아이, 당연 조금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just uh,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색깔이 잘 나야 될 텐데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꿀 하시는 분들은 설탕 쓰세요. 엄마의 무서운 등짝 스매싱.
Salma. Uh, she uh, your
꿀은 정말 비싸거든요. 제가 그냥 쓰는 거예요, 저는.
she has Salma is, the sort of person who has a very uh, warm, uh, calm, and uh, composed personality, uh, and uh, who is also uh, well developed in her knowledge of early years.
꿀이 있어가지고요. 자, 꿀을
Uh,
한 티스푼, 아니, 한 스푼 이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students become very own children, like very own children, and uh, they
오, 정말 오래 걸리죠? 자, 이제 이걸 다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both uh, complement each other well and uh, make a perfect team.
Your child alongside
거의 걸쭉한 소스가 됐군요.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몇 시간 정도 구, 굳히면은 완성됩니다. 우유를 좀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My only request to parents would be that I
자, 우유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한번 잘 다시 잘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색깔이 나긴 나죠?
that we need to do on our part.
걸쭉한 소스 음, 보세요. 잘 나오고 있죠?
Um, and start off with just a very short on the program that your child will take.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Program that your child and
음, 음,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꿀을 더 넣으시면 되고요. 아니, 설탕 아시죠? 아니, 그리고 쓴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코아 가루를 더 넣으면 됩니다. 참고로 이 코코아 가루는 백 퍼센트 어, 어, 그거 뭐 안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Which is divided into
조금만 더 넣어주고, 저도 저도 쓴 걸 좋아해요.
short uh, introductions or
쓴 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으, 대사고 말도 안 돼, 대사고. 으, 말도 안 됩니다. 대사고입니다. 으, 반죽이 여기저기 다 튀었습니다. 야, 너야 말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I program students are self-directed in their own learning. I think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they see themselves as inquirers and as problem solvers. They are not afraid to achieve the knowledge and skills on how the future. They know how
자, 이제 이거를 이 틀에 넣은 다음에 굳히면 됩니다. 한번 음, 그렇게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자, 이제 초콜릿이 완성됐습니다. 총 한, 한 시간 돌렸고요. 여기, 여기 초콜릿 이렇게 코코아 가루 있는 건 제가 어, 삼십 분 정도 됐을 때는 모양을 손가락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그때 판 다음에 코코아 가루 넣은 거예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됐, 음, 삼십 분 정도 더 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음, 괜찮군요. 이로써 초콜릿 만들기 대성공. 맛있습니다. 하. 음, 미니, 미니 개구쟁이님이 다 증명해드립니다. 맛있죠?
네.
맛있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